안녕하세요. 한국전기오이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선로 두 번째 경간과 보안공사에 대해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 전선로를 어려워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는 이 경간과 보안공사, 그리고 다음번 강의인 이격거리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조금 연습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경간과 보안공사 제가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경간보안공사가 각각에 대해서 여기에 조항, 요쪽에 조항, 요쪽에 조항 다 떨어져 있는 거를 지금부터 모을 거예요. 이거를 모아서 할 거고, 원래는 제가 칠판을 가득하게 이제 한 쓰는데, 음, 우리 화각, 어, 화면에 대한 이 공간이 좀 제약이 있기 때문에 좀 가급적이면 조금 작게, 어, 좀 빡빡하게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학습자료실에 이제 올려져 있는, 어, 우리 그 서브노트를 좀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경간보안공사가 일단 내용이 어떤 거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자, 전주가 이제 요렇게 이제 있는 겁니다. 전주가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전선을 요렇게 이제 걸겠죠. 전선을 이렇게 이제 걸 때 우리가 지지물과 지지물의 실제 거리를 경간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그리고 전력공학에서 나오는 내용이죠. 여기에서 얼마만큼 전선이 아래로 처졌는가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를 우리는 이도라고 이제 부르게 돼요. 이도가 크게 크면, 요게 크면 클수록 수평하중과 수직하중에 의해서 잡아당기는 벡터 힘이 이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지물이 넘어갈 수 있더라, 쓰러질 수 있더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지지물들을 얼마만큼 안전하게 시설을 해야 되느냐, 이게 경간과 보안공사 파트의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쉽게 얘기하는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경간을 줄인다예요. 어떠한 표준값이 있어요. 우리는 이제 그걸 뭐라고 이제 부를 거냐면 표준경간이라고 이제 부를 건데, 어떠한 기준값보다 안전하게 시설을 하기 위해서 지지물을 추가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전선이 요렇게 시설이 될 거니까, 자, 이도 줄었죠? 우리 전력공학에 보면 뭐 D, D, E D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도가 줄었기 때문에 그만큼 잡아당기는 힘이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간을 줄임으로써 안전하게 시설한다. 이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경간을 줄이는 것까지는 좋아요. 지지물을 추가를 해서 경, 이도를 갖다가 줄여서 안전하게 시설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렇게 하게 되면 단점이 뭐냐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공사비. 지지물을 세, 처음에 세 개를 쓰던 거를 다섯 개를 썼잖아요. 다섯 개를 썼기 때문에 그만큼 어, 많은 공사비가 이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러한 공사비까지 이제 고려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시설할 때 전선은 가장 기본이 경동선 기준입니다. 경동선 썼을 때 요만한 전선을 썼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전선을 어떻게 하느냐? 동일한 효율을 낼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십을 보냈는데 오십으로 왔어요. 경동선일 때. 근데 요거를, 요거를 뭐로 바꾸느냐? 연선으로 바꾸는 거예요. 연선으로 바꾸면 내가 오십만 효율을 갖다가 내면, 내면 되는 거니까 연선이 단선보다 효율이 좋죠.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전선의 굵기는 작아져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필요한 건 요값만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동일한 조건에서는 연선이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굵기를 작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왜냐? 작게 만들어주면 가벼우니까. 그래서 연선을 쓰게 되면, 자, 맨 처음에 몇 개였어요? 지지물이 세 개였죠. 경동선 기준일 때 세 개였는데 연선으로 바꾸게 되면 오히려 두 개만 써도 되더라. 그래도 충분히 안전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가, 두 번째가 연선을 사용해서, 연선을 사용해서 오히려 경간을 늘리게 됩니다. 경간을 늘린다. 경간을 늘린다가 뭘 의미하는 거예요? 얘가, 얘가 공사비를 아끼는 거죠. 공사비. 공사비를 줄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경간을 늘리면서 공사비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실질적으로 얘를 더 많이 사용하는 거죠. 자, 그래서 수업도 두 개로 나눠서 할 거예요. 먼저 경간을 줄일 때 수치들, 그 다음 두 번째가 연선을 사용할 때 오히려 늘리는 경우, 요렇게 두 가지로 구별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써보죠.
자, 조금 좀 칠판을 빡빡하게 좀 쓸 거니까 어, 요 부분은 어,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어, 여기 좀 쓸 게 좀 많아요. 자, 그 다음에 뭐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제가 쓰다가 화면에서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제가 중요한 게 아니죠. 요 칠판이 중요한 거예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나누는 거를 어떻게 나눌 거냐면 가장 기본값을 먼저 나눌 거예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표준경간이라고 부릅니다. 표준경간. 우리가 지지물을 이제 구별을 여러 가지로 이제 하게 되는데, 먼저 목주와 A종을 하나로 묶을 거고요. 그 다음에 B종, 그 다음에 철탑으로 구별을 할 거예요. 철탑으로. 일반적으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철탑은 에이씨에스알, 강심 알루미늄 합금 연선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건 연선이에요. 어, 뭐 보통 시가지가 아닌 곳에서는 뭐 최소 삼십오 스퀘어 이상, 예전에 뭐 삼십팔 기준으로 얘기했는데 삼십오 스퀘어 이제 이상, 그 다음에 시가지 같은 경우는 뭐 오십 스퀘어 이상, 어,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철탑 같은 경우는 연선을 기본적으로 쓴다라는 거 그냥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먼저 표준경간입니다. 목주와 A종은 백오십 미터, 이거 숫자 외워야 됩니다. B종은 이백오십 미터, 철탑은 육백 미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철탑은 육백 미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 다음 음, 여기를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 제가 화면에 안 나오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화면에 안 나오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요 앞만 보시면 됩니다. 칠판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안전하게 시설해야 되는 데는 어디냐면 시가지입니다. 시가지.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하죠. 표, 어, 표준경간 백오십, 이백오십, 육백인데 시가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시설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백오십 미터잖아요, 이게. 백오십 나누기 이 이렇게 이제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목주는, 목주는 시가지에서는 절대로 시설할 수가 없어요. 일단 미관상 보기 안 좋고 약하기 때문에 목주는 시가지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요거 백오십 나누기 이 그러면 여기가 칠십오 미터. 그 다음에 B종은 여기다 곱하기 이 하면 돼요. 백오십 미터. 그 다음 표준경간 철탑이 육백이었죠. 저거 육백. 나머지 몽땅 다 뭐라고 쓸 거냐면 사백이라고 쓸 거예요. 사백.
표준경간 사백. 자, 그런데 백오십 미터 그리고 사백. 자, 그런데 시가지 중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전선이 이 이상 사 미터 미만 수평 배열로 되어 있으면 이백오십 미터로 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이 이상, 전선의 회선수가 이 이상 사 미터 미만으로 사 미터 미만으로 수평 배열로 되어 있으면 이백오십 미터로 할 수 있다. 어, 요거까지 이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표준 경간과 시가지를 가지고 일단 먼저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시골이에요. 어, 외진 지역인데 어떤 특정 날짜만 되면 사람들이 몰리는 거야. 아니면 읍내라고 불리는 곳. 요걸로 하자니 위험하고 시가지로 하자니 너무 공사비가 좀 애매한 거죠. 어, 여유 이제 너무 보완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 중간 단계가 있는데 그 중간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요 사이 요거를 보안공사라고 불러요. 이거보다는 안전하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세 가지로 이제 구별을 해서 저압 보안공사, 고압 보안공사, 저압 보안공사와 고압 보안공사로 이제 나뉘고요. 그리고 특고압 보안공사로 나뉩니다. 자, 여기가 보안공사에 대한 얘기인데 특고압 보안공사는 특고압이 우리가 전압이 칠 킬로볼트 초과잖아요. 개통 최고 전압 칠육오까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얘를 다시 세 가지로 구별을 해요. 일 종, 이 종, 삼 종. 읽을 때는 이렇게 읽습니다. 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 이 종 특고압 보안공사, 삼 종 특고압 보안공사. 요렇게 이제 구별하시면 되고요. 자, 먼저 일, 이, 삼 종을 구별하는 일단 첫 번째는 삼 종은 일 차 접근 상태로 되어 있는 것을 삼 종이라고 하고요. 일 종과 이 종은 이 차 접근 상태를 얘기를 해요. 우리 법규 첫 시간 용어의 정의 이제 할 때, 통합상 용어의 정의할 때 이 접근 상태에 대해서 얘기했죠. 지지물이 쓰러질 때 몇 미터 미만, 삼 미터 미만, 어, 간격으로 바깥쪽을 일 차, 안쪽을 이 차라고 얘기했던 그 접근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 종과 이 종은 전압값이 워낙 높다 보니까 배전전압의 기준전압으로 나눠요. 그래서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에서는 이 종, 삼십오 킬로볼트를 초과하게 되면은 일 종으로 구별을 합니다. 일 종으로. 그래서 얘네들을 구별을 하는데 여기서 주의사항 하나.
주의사항 하나, 일 종과 이 종은 전압값 자체가 워낙 높고 이 차 접근 상태로 위험하기 때문에 경동선으로 아예 안 돼요. 아예 안 됩니다. 이 두 개는 무조건 연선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 종 특고압 보안공사는 오십 스퀘어 이상을 써야 되고요. 오십 스퀘어. 이게 굉장히 잘 나와요. 그 다음 일 종은 다시 세 가지로 구별을 해서 계통 최고전압 칠육오까지 폭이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백 킬로볼트 미만에서는 미만에서는 오십오 스퀘어, 백에서 삼백 킬로볼트 미만은 백오십 스퀘어, 삼백 킬로볼트 이상은 이백 스퀘어로 합니다. 이백 스퀘어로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로 구별하시고 요거 오십오하고 오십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얘네들은 뭐예요? 무조건 연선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연선으로 쓴다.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봅니다. 저압, 고압 보안공사는 백, 일 종 특별고압 보안공사는 삼십오 킬로볼트를 초과하고 이 차 접근 상태로 위험하기 때문에 목주와 A종은 사용할 수 없고요. 아예 사용 못해요. 그리고 여기도 백, 여기도 백. 자, 이제 B종입니다. B종은 백오십, 백오십, 이백, 이백. 철탑은 표준 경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 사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백. 자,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요렇게 경간을 줄여서 안전하게 시설하는 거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늘리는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늘리는 경우. 자, 지금 우리가 얘네들은 줄이는 경우라고 그랬죠. 이번에는 늘리는 경우가 되는데 먼저 표준경간입니다. 표준경간은 원래 경동선을 쓰다가 이제 바꾸는 거예요. 연선 이십이 스퀘어를 쓰면 여기다가 적을까요? 이십이 스퀘어 이상을 쓰면 백오십에서 삼백, 이백오십에서 오백으로 늘릴 수가 있고요. 철탑은 기본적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연선을 쓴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얘보다 더 굵은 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철탑은 안 됩니다. 철탑은 안 돼요. 자, 그 다음 시가지입니다.
시가지는 오십 스퀘어를 쓰면, 오십 스퀘어를 쓰면 칠십오에서 삼백, 백오십에서 오백, 마찬가지로 철탑도 얘는 늘릴 수가 없어요. 오십 스퀘어 이상을 기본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두 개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보안공사입니다. 보안공사. 보안공사는 저압 보안공사는 이십이 스퀘어, 고압은 삼십팔 스퀘어 이상의 전선을 사용하게 되면 백에서 백오십, 백오십에서 이백오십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철탑은 안 되고요. 얘는 백에서 백오십, 백오십에서 이백오십으로 늘어납니다. 자, 그 다음 일 종, 이 종, 삼 종이 있는데 삼 종부터 갈게요. 자, 원래는 백 미터죠. 근데 연선 삼십팔 스퀘어 이상을 쓰게 되면 백에서 백오십으로 늘어나고요. 이백에서 이백오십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 두 개는 오십오 스퀘어, 응? 오십오 스퀘어 이상을 갖다가 사용하게 되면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백에서 육백으로 늘어납니다. 숫자가 달라요. 여기는 삼십팔, 요 두 개는 오십오예요. 자, 그 다음 이 종이죠. 요거 오십 스퀘어 썼잖아요. 원래 일 종 같은 경우는 원래 이거 쓰는 거고, 원래 요렇게 쓰는 거고, 그래서 요 놈을 구십오 스퀘어, 구십오 스퀘어를 쓰게 되면 백에서 백오십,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백에서 육백으로 늘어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일 종 특별고압 보안공사예요. 일 종 특별고압 보안공사는 전압값에 따라서 오십오, 백오십, 이백을 쓰는데, 요렇게 쓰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연선을 쓰면 늘릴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수치는 없어. 그 수치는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늘리는 경우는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 늘리는 경우는 안 나온다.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늘리는 경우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자, 이건 암기요령입니다. 늘리는 경우에요. 이십 쓰면 이렇게 늘어나고, 시가지 오십 쓰면 이렇게 늘어나죠. 지금 늘리는 경우 지금 보시면 삼백, 오백 이거 숫자가 똑같아. 숫자가 똑같고요. 그 다음 보안공사 여기 가만히 보시면 백오십, 이백오십 늘려, 늘린 거 백오십, 이백오십, 육백, 백오십, 이백오십, 육백. 지금 요거 가만히 보시면 숫자들이 표준경간 수치하고 똑같아.
어, 늘린 게. 그래서 외우실 때 조금 참고해서, 어, 참고해서 외워주시면 되고, 두 가지로 일단 먼저 나눠야 돼요. 첫 번째, 경간을 줄였을 때 숫자, 늘렸을 때 숫자. 두 번째가 늘렸을 때 숫자. 그래서 요거를 나눠서 공부를 하시면 조금 편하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짜투리 갑니다. 짜, 짜투리. 자, 먼저 철도용입니다. 철도용으로 사용한다면 여기는 육십 미터, 비종은 백이십 미터로 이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농사용으로 사용하거나 방직공장. 방직공장이 뭐냐면 옷 같은 거 만드는 공장 있죠? 어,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 요놈의 경간은 삼십 미터, 농사용이나 방직공장은 삼십 미터. 그 다음 보통, 어, 지락이 발생했을 때 차단하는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락 차단 장치, 아크가 발생했을 때, 지기가 발생했을 때 발생 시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을 하는데 그게 몇 초 안에 차단하느냐, 이게 있어요. 그래서 지기나 아크가 발생을 했을 때 백 킬로볼트 미만에서는 삼 초 안에 차단을 하고요. 백 킬로볼트 이상에서는 이 초 안에 차단합니다. 근데 백 킬로볼트 이상으로 시가지에서는 일 초 안에 차단을 해요. 백 킬로볼트 이상에서 시가지일 때는 일 초 안에 차단한다. 그래서 요거는 좀 별도로 외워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가지 쪽, 특고압 쪽이 이제 해당하는 건데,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공간이 좀 협소해서. 자, 시가지 외 시설을 할 때 보통 특별, 특고압 이제 가공전선로 기, 뭐 경간의 시가지 제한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시가지 외에서는, 제가 이쪽에서 쓸게요. 시가지 외에서는 이십이 스퀘어로 하고요. 이십이 스퀘어로 하고, 백 킬로볼트 미만에서는, 그리고 백 킬로볼트 이상에서는 전선의 굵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 전선의 굵기를 각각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어, 나오게 되는데, 각각 얘기하는 건 오십오 스퀘어, 백오십 스퀘어입니다. 어, 함정 문제로 나올 때 보통 이제 이 문제가 나오는데, 보통 이거 외우는 거를 그냥 얘하고 이제 같이 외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건 뭐 암기 요령이죠. 암기 요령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가 경간과 보안공사, 어, 내용입니다. 그래서 규정이 쫙 퍼져 있는 거를 지금 묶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어, 다음 영상에서 문제풀이를 할 거예요.
문제풀이를 할 때 이 수치들을 옆에다가 놓고 보시면서 푸시는 게 좋아요. 저는 웬만하면은 요게 있는 상태에서 제가 하나씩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혼자서 연습하실 때는 옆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는 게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 어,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